준아 안녕. 일단 오늘도 수고했어. 나는 지금 스무 살이고 십일월 오일 추워지는 겨울, 겨울의 시기를 겪고 있어. 오늘 알바 마치고 오는데 차가 이렇게 습기가 가득 차 있는 게 땀을 흘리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저 친구들도 저렇게 열심히 견디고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 추운 날씨 속에서도 그 하룻밤을 버텨야 되는 그 차들이 나에게 용기를 줬어. 너도 버티면 된다고. 나도 견딜 수 있다고. 오늘 오면서 엄청나게 생각이 많아져서 글을 정말 많이 썼거든. 그거를 다음에 너가 힘들 때 보면은 조금 더 힘이 나지 않을까. 문제가 일어나면 어떻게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할까로 바꾸자. 좌절하기만 해서 해결되는 게 없어. 이 길이 맞는 걸까? 맞아. 그니까 해. 그냥 너를 믿어. 생각만 너무 많으면 아무것도 못할 수도 있어. 그니까 처음 했던 생각 그대로 해. 그리고 절대 후회하지 마. 너가 믿었으니까. 너는 끝까지 너를 믿어야 돼. 주변 사람들 상관없어. 내 인생이니까. 슬픔을 느끼면은 나는 항상 음악을 듣거든. 온전히 그 순간에 집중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더라고. 그때만이라도 핸드폰이 아니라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게 감사한 일이고, 슬픔이 부정적인 감정이 아니라고 생각할래. 세상에 다양한 감정들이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부정적과 긍정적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냐며. 슬픔은 나를 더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도 있어. 난 항상 슬플 때 나 자신을 더 알아가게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방탄소년단 Love Myself라는 노래 가사 중에 저 수많은 별을 막기 위해 난 떨어졌던가, 이 가사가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아름다운 것들을 보기 위해서구나. 이 세상에서 고통받으려고 태어난 게 아닐 수도 있겠다. 그 수많은 별을 보고 있는 내가, 막고 있는 내가 그걸 인지하지 못했어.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 내 주변에 일어나는 부정적인 상황들에만 초점이 쏠리는 거야. 이 아름다운 자연을 보고 별들을 막는 나를 인지하지 못했어. 그래서 슬펐던 거야. 솔직히 화날 때는 좋은 글귀를 생각해도 화가 쉽게 가라앉혀지지가 않거든. 이 감정이 무조건 사라진다고 생각해도 그 순간에 너무 화난단 말이야. 그때 그냥 말을 하면 돼. 이거 그냥 감정이야. 너 뜻대로 행동하지 마. 저 사람들도 다 좋아서 저러고 있는 거 아니야. 네 감정대로 행동하는 거 미성숙한 거야. 이렇게 끊임없이 말로 세뇌시키면은 그게 조금 가라앉더라고. 이 세상에 안타깝게 태어나지 못한 수많은 존재들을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할까. 근데 나는 이 하루하루를 왜 부정적인 것만 보고 살아가려고 하냐고. 좋은 것들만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 너가 가장 큰 선물이야. 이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한 선물인지 너가 항상 항상 되뇌었으면 해.
사람들이 태어날 때 너는 이거를 이뤄야 돼 이러고 목표가 주어지면서 태어난 게 아니니까 삶의 방향을 헤매는 것 같은데, 너는 태어나서 의사가 돼 이러고 삶의 목적이 완전히 뚜렷하게 주어진 상태로 태어났으면 이렇게 헤매이진 않겠지. 다 그냥 태어난 거야. 내가 내 길을 직접 찾아가는 거야. 이게 나 자신을 믿는 거랑 연관이 있어. 길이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더욱 나 자신을 믿어야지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길로 갈 수 있어. 그리고 나 자신을 믿기 위해서는 나를 사랑하는 게 필요해. 그래서 내 삶의 목표는 내 삶을 사랑하는 거야. 내 삶에 후회하지 않는 거야. 나는 나를 사랑할 수만 있다면 세상 어떤 일이든 합리화를 할 수 있어. 내 합리화가 부정적인 걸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나는 그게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나는 끝없이 합리화할래. 정말 오늘 수고했고, 나는 너가 이렇게 혼자서 일어서려고 항상 깨달으려고 하는 너가 너무 대견해. 난 솔직히 될 놈들이 있는데 내가 될 놈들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 하는 일마다 다 성과도 안 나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네 얼마나 달렸다고. 그냥 이제 시작인 거야, 너의 인생은. 정말 힘든 순간들이 정말 많겠지. 근데 나 자신을 믿자. 나 자신을 사랑하자. 그게 너를 성장시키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최고의 힘이야. 화이팅! 화이팅!